저의 진심을 담은 편지를 읽어드릴게요. 첫 마디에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은 결코 깜찍하고 이뻐 죽겠는 나의 노랑에게 사랑한다. 벌써 데뷔 사 년차 덜덜 떨던 역도소년에서 이제는 떨려도 떨리지 않은 척 할 수 있는 제법인 가수가 된 저 노바가 오랜만에 편지를 써서 들려주네요. 시간이 정말 빠르죠. 음, 첫 무대 섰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또다시 새로운 출발을 얘기하고 있다니 지금이 진짜 시작인 것 같아서 자꾸만 크게 심호흡하게 되고 지금 제가 어때 보이는지 자꾸만 물어보게 되고 조금이라도 더 잘 보이려 노력하게 되고 마치 면접 보는 사람처럼 꼭 해야 할 말들을 외워서 하고 제 마음이 살짝 긴장된 그런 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할 오늘을 상상하며 떨림과 설렘으로 만날 준비를 했답니다. 특별히 오늘을 상상하면서 꼭 해주고 싶었던 말은 사랑한다고, 정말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었어요. 제가 참 많이 했던 말들이지만 그 의미가 더 특별해지는 오늘이기에 지난 시간 동안 아름다운 추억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었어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법인 가수가 된 것은 우리 노랑이들이 크게 한몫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노랑이들에게만 이병찬 쟤 내가 키웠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권한을 드리도록 할게요. 대신에 앞으로도 쭉 키워주셔야 합니다. 어, 얼마 전 국민가수 콘서트를 마지막으로 그동안의 시간들을 이제는 한 장면의 추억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잖아요. 그 안에서 우리가 함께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땠었냐고, 그리고 행복했었냐고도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저와 함께하면서 행복하셨어요? 네, 답장나였고요. 저는 지난 시간 동안 많은 경험을 통해서 많은 영감들을 얻고 좋은 분들께 많은 것들을 배우며 성장하고 그 속에서 너무 아픈 성장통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아름다운 추억이 되어서 정말 기쁘고 행복한 마음이랍니다. 특별히 이런 마음을 느끼게 된 큰 이유 중 하나는 금방 영상으로 본 우리의 이 주년 버스킹을 하면서였어요. 작년은 개인적으로 너무 힘든 시간들을 보냈거든요. 저의 뜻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 많았고 성실함은 그 어떤 벽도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누가 저를 벽 근처에 가지도 못하게 잡고 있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그래도 제가 약속한 버스킹만큼은 꼭 해내자는 마음으로 오직 여러분들 만날 생각으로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상상을 하며 그 시간 속에서 움직였습니다. 공연을 준비하면서 과정이 아주 순탄치만은 않았기에 잠깐 서러운 마음도 들었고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의심도 했었는데 한 땀 한 땀 직접 기획하고 저의 손길이 안 닿은 곳 없이 마음을 담아, 마음을 담아 준비하면서 아, 스스로 되게 뿌듯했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 서서 공연을 잘 마치고 나니 그동안에 추웠던 마음들이 위로받는 느낌이었고 제가 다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추웠지만 나중에 이렇게나 행복하려고 그때 그랬었나 싶고 그런 순간들이 모여 더 따뜻한 일들이 찾아온다는 걸 깨달으며 난 참 축복받은 사람이란 걸 알게 해준 여러분께 가슴 가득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또 함께 걸어온 이 추억들이 마치 숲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흙과 작게 피어있는 꽃과 큰 나무들과 그곳에 사는 동물들. 사소한 모든 것들이 있어야만 아름다운 숲이 되잖아요. 아주 작은 것들일지언정 함께한 추억들이 모여 만든 아름다운 숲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힘을 얻은 후 새로운 시작을 하니 앞으로 음악적으로 하고 싶은 것들이 참 많은데 이 에너지를 통해서 마음껏 펼쳐볼 생각입니다. 지난 시간들을 정리하면서 국민가수 타이틀, 타이틀은 너무 무거운 느낌이라서 단어라고 할게요. 그동안 쉽게 써왔던 국민가수라는 단어는 어쩌면 앞으로 국민가수라는 꿈을 목표로 나아가야 할 것만 같은 무거운 느낌인데 전 야망과 욕심도 많아서 국민가수라는 단어는 저와 처음부터 함께 해왔고 앞으로도 함께할 단어이기에 전 이미 국민가수 이병찬으로서 좋은 노래와 깊은 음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할 생각입니다. <laughs> 저 국민가수 이병찬에게 많은 응원 보내주세요. 어, 이제 편지의 마지막인데 우리 다 같이 눈을 감고 상상해볼까요? 다 눈 감아볼게요. 잠깐, 잠깐. 다 감아볼게요. 다. 저기 저쪽 떴는데. 진짜 감으셔야 돼요. 잠깐만 다 감아주세요. 어, 눈 뜨라고 할 때까지 뜨시면 안 됩니다. 상상해볼게요. 우리가 함께 걷고 있고 걸어온 길을 잠깐 뒤돌아서 보면 그 풍경은 우리가 울창한 숲 안에 있고 저 멀리로는 아지도 뛰어다니고 잠깐 비가 왔었는지 웅덩이도 보이며 촉촉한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와서 꽃내음도 나고 우리가 함께 걸어온 길이 아 정말 아름다웠단 걸 보고 나서 이제 눈 떠볼까요? 다시 눈을 떠 앞을 보면 우리가 앞으로 마주할 길이 계속 아름다운 숲 안에 있음을 알게 될 거예요. 언제라도 저와 함께할 날들 중에 조금 힘이 들거나 지쳐있을 때는 우리가 함께한 아름다운 추억들을 보면서 힘이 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삶이 즐겁고 행복해졌으면 좋겠고 그렇게 될 거라 믿어요. 저는 길을 따라 먼저 가지 않고 이렇게 앉아서 <laughs> 여러분들 기다렸다가 같이 걸어갈게요. 추억 속에서 놀고 있는 노랑이들 모습을 상상하니 귀여고 깜찍하고 예뻐 죽겠네요. 저도 가끔 힘이 들거나 지치면 잠깐 뒤돌아서 지난 추억들과 함께 있다가 다시 길을 따라 걸어갈게요. 그땐 여러분들도 저 기다렸다가 같이 걸어가 주세요. 알겠죠? 네. 벌써 기대가 되는군요. 사랑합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멋진 풍경들을 만끽하면서 함께 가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병찬스. 휴.